광운대 캠퍼스타운 지역 활성화 협의회 구성을 위한 발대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이 거리를 생각하세요.
시간은 자꾸 가는데 왜 이렇게 입을 옷은 없어. 오늘이 그냥 어제 같고 매일이 똑같은 시.
박재원 사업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석수 부회장님, 박철환 산학협력단장님, 유홍선 과장님, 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광운대 캠퍼스타운 사업의 지역 활성화 협의회 구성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광운대학교가 추진하고 있는 캠퍼스타운 조성 사업도 하나의 발전을 위한 자원으로서 이번 협의체를 통해 대학과 지역이 한층 더 가까워지는 소통의 계기가 되길 바라며 월계 지역과의 시너지를 기대해 봅니다. 고맙습니다.
개회사 안녕하십니까. 광운대학교 총장 유지상입니다. 광운대 캠퍼스타운 지역활성화 협의회가 발대식을 시작으로 여러 가지 소통을 원만하게 해결함으로써 지역 상권 활성화와 지역 발전에 일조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 광운대학교 총장 유지상 대독. 클리닉 센터라고 해서 창업할 수 있는 공간을 조금 낮은 수준부터 높은 수준으로, 즉 씨앗으로부터 나무가 성장될 수 있도록 해주는 단계별로 개관을 했고요. 어, 저희가 더 노력해서 살기 좋은 월계, 그리고 사랑할 수 있는 우리 스트리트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지역 그 활성화 협의체가 잘 그 만들어져서.
아, 그런 걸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곳이 이제 저희 서울신용보증재단입니다.
월계 일동 주민들하고 서로 협력관계가 된다면은 너무너무 좋은 이 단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지역 발전 및 학교 발전에 기여, 기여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써 광운대 캠퍼스타운 지역 활성화 협의체 출범을 정식으로 선언합니다. 큰 박수로 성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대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